자, 이백십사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라고 했고요. 일 번부터 순서대로 가볼게요. 자, 우선 일 번에서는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요놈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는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줄 건데, 미분계수의 정의가 뭐였냐면 에프프라임 에이라는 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 됐죠? 또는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렇게 표현이 가능했습니다. 맞습니까? 이때 주의할 점은 요 a랑 요 a랑 같아야 되고요. 요 h랑 요 h가 같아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요 x랑 x가 같아야 되고요. a랑 a랑 같아야 됩니다. 될까요? 그리고 둘 다 영분의 영 꼴이에요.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일 번에서 보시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얘 지금 이에이치고 얘 삼 에이치잖아요. 일은 같습니다. 삼 에이치랑 이 에이치가 달라요. 그래서 둘을 같게 맞춰줄 건데 삼 에이치를 같게 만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에이치를 삼 에이치로 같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어떻게? 이분의 삼을 곱해줄 거예요. 그럼 요 이가 약분돼서 삼 에이치가 될 거니까요. 자, 근데 지금 내가 멋대로 분모에 이분의 삼을 곱하는 격이니까 분자에도 똑같이 이분의 삼을 곱해주면 식의 변화가 없겠죠. 될까요? 자, 그럼 이제 이분의 삼에 삼 에이치분의 에프 일 플러스 삼 에이치 마이너스 에프 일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이 이분의 삼은 밖으로 뺄 수가 있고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삼 에이치분의 f의 일 플러스 삼 에이치 마이너스 에프 일입니다. 될까요? 여기까지? 자, 그럼 지금 잘 보세요. 내가 아까 h랑 h 맞춰줘야 된다 해서 얘가 삼 에이치고 얘 삼 에이치 맞췄죠? 일하고 일 똑같고요. 그쵸? 근데 아까 얘가 h가 영으로 갈 때 h랑 h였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h가 영으로 갈 때 삼 에이치, 삼 에이치죠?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h가 영으로 가면 세 배를 한 삼 에이치도 영으로 갈 거잖아요. 되죠? 따라서 얘를 뭐 t라고 치환했을 때 아까 미분계수의 정의와 일치하게 됩니다. 됩니까? 따라서 얘는 이분의 삼의 f prime 일을 만족을 하는 거예요. 되죠, 여기까지? 자, 그럼 이제 f prime 일을 구해서 이분의 삼만 곱해주면 문제가 풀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f prime x라는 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럼 f prime 일이라는 건 삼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이가 나오죠. 따라서 이분의 삼 곱하기 이 약분해서 답은 삼이 나오게 됩니다. 되죠? 자, 근데 우리는 이제 이 과정을 생략을 하고 계산을 할 때는 조금 빠르게 계산을 하자고 했습니다. 어떻게 계산하자고 했냐면 요 일 플러스 삼 에이치에서 일을 그냥 빼라고 했어요. 빼면 몇이 나와요? 삼 에이치가 나오죠? 그럼 걔를 요 분모에 있는 이 에이치로 나눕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삼이 돼요. 그러니까 결국 얘가 이분의 삼이 어디에 이분의 삼이냐면 요 앞에 이분의 삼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문제를 풀 때 얘 구한 다음에 얘를 보고 f prime 일 적으면 내가 구하는 값이 얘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당연히 이 과정도 알고는 있어야 돼요. 알겠죠? 이 방법으로 계산을 할 겁니다. 자, 그럼 이 번도 같은 방법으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얘의 값을 구하라고 했잖아요. 그럼 방금 얘기한 방법대로 일단 먼저 해볼게요. 지금 일 플러스 h에서 일 마이너스 h를 빼면 이 에이치입니다. 걔를 분모에 있는 이 에이치로 나눠주면 일이에요. 따라서 일 곱하기 지금 요 일을 보고 f prime 일. 됐습니까? 따라서 나는 f prime 일이 뭐냐 이걸 묻는 문제였다 라는 겁니다. 자, 원래는 어떻게 푸냐면 이 에이치 앞에 있는 이를 밖으로 빼겠습니다. 왜냐면 얘는 h고 얘는 마이너스 h라서 요 이 에이치를 h 또는 마이너스 h로 바꿔줘야 돼요. 따라서 이분의 일 밖으로 빼주고 h분의 에프 일 플러스 h, 근데 아까 미분계수 정의 이용하려면 마이너스 에프 일이 필요해요. 근데 여긴 원래 없었잖아요, 마이너스 에프 일이. 따라서 마이너스 에프 일을 했으니까 다시 에프 일을 더해줄 거예요. 됐나요, 여기까지? 자, 그럼 이제 이분의 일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얘부터 볼 겁니다. 그 다음은 얘를 볼 거고요. 둘을 뜯을 겁니다. 자, 그러면 h분의 에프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일이 되고요. 뒤에 초록색은 마이너스로 묶겠습니다.
그럼 h분의 에프 일 마이너스 h 마이너스 에프 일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러고 나면 얘 h, h 똑같죠, 이제? 그쵸? 그럼 얘가 뭐예요? f 프라임 일이에요. 자, 근데 뒤에 거는요? 얘 마이너스 h인데 얘 h죠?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곱합시다. 그리고 얘를 플러스로 바꾸면 되겠죠. 따라서 얘도 뭐가 돼요, 이제? f 프라임 일이 되는 겁니다. 됩니까? 왜? h가 영으로 가면 마이너스 h도 영으로 갈 거고, 그럼 얘 전부 다 t로 바꿔주면 미분계수 정의 만족하잖아요. 자, 따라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이 에프 프라임 일이 되면서 약분하고 f 프라임 일이 나와주는 겁니다. 아까와 같은 계산을 할 수 있겠죠. 자, 따라서 이제 f 프라임 x를 구해주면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f 프라임 일이라는 건 육 더하기 이 마이너스 사, 따라서 사가 나와주면서 답은 사가 되어줍니다. 되죠? 자, 이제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얘의 값을 구하래요. 그러니까 일 번하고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미분계수의 정의에서 우리가 뭘 이용한 거냐면 얘를 이용한 건데, 이번에 삼 번에서는 얘를 이용해보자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보세요. 지금 얘가 x제곱이고 얘 x예요. 뒤에 일은 맞는데 x제곱하고 x가 다릅니다. 따라서 내가 분모에 있는 요 x를 x제곱으로 바꿔줄 거예요. 근데 얘만 어떻게 바꿀 수는 없을 것 같아서 내가 뭘 곱하는 걸 할 거냐면 x 플러스 일을 곱해서 합차 공식을 이용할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요. 뒤에 일도 변화가 없고 x는 x제곱으로 바꿔주게 되는 거죠. 됩니까? 자, 그러면 분모에만 x 플러스 일을 곱할 수는 없으니 분자에도 똑같이 x 플러스 일을 곱합니다. 자, 그럼 limit x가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제곱 마이너스 에프 일이 되어주면서 얘는 그냥 일 집어넣으면 이죠. 얘까지. 자, 그러고 나면 지금 x제곱 x제곱 맞고 x가 일로 간다는 얘기는 x제곱도 일로 가는 거죠. 그럼 얘도 t라고 생각을 한다면 미분계수 정의에 의해서 이제 이 곱하기 f 프라임 일을 만족을 하는 겁니다. 되죠? 여기까지. 따라서 f 프라임 x를 먼저 구해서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팔. 그럼 f 프라임 일이라는 건 마이너스 삼 플러스 팔 계산하면 오. 따라서 이 곱하기 오가 되고 답은 십이 나와주게 됩니다. 됐죠?